뼈에서부터 발끝까지를 쭉 뻗어내. 왼다리는 밀고 오른다리는 겨드랑이로 당기고 느낌을 알아차려주고. 자, 다시 다리를 가슴으로 가져와요. 마시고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긴다. 상체를 가운데로 일으켜서 팔 수평 내쉬고 복부에 집중합니다. 오른쪽 다리만 당기면서 반쪽만 쓰고 있어요. 바람 빼기 자세, 가스 빼기 자세, 방기 자세. 자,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내쉬고 이렇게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허벅지를, 복부를 자극하게 되면 복부에 마사지가 되고 그러면서 설사, 변비들이 개선되게 하는 효과도 있도록 한다. 자, 다리를 다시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시고 겨드랑이 오른쪽으로 당겨내려 왼다리 발끝까지 쭉 밀으세요. 호흡합니다. 내 몸의 상태를 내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내 몸이 할 수 있는 것만큼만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자, 마시면서 가슴 쪽으로 다리를 가져오고요. 상체를 가운데로 일으킵니다. 내쉬고 복부에 집중하고 나의 허벅지가 복부를 눌러 압박 마사지 해주고 있는지 호흡하셔요. 자, 머리를 바닥으로 내렸어요. 깍지를 풀어서 오른발 천장으로 뻗었습니다. 오른다리 허벅지 뒤 깍지. 숨 한번 조절하세요. 머리를 일으키고 마시고 손이 발목 쪽으로 가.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워지도록 내쉬고 허벅지 뒤쪽, 오른 허벅지 뒤쪽에 집중. 마시면서 머리 바닥, 깍지를 허벅지 뒤쪽으로, 턱을 가슴에 조금 더 누르시고요. 숨 조절.
다시 머리 일으켜 마시고 손이 발목 쪽으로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워지게 목 뒤에 힘 길러지고 있어요. 오른 엉덩이에서부터 허벅지 뒤쪽을 야물지게 풀어낸다. 마시고 머리 바닥, 손은 허벅지 뒤. 자, 다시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놔서 두 손 몸 옆에 손바닥 위로 사바사나 손 모양, 두 발 엄지를 부딪힌다. 호흡 가다듬으세요. 발 풀고 왼다리 구부려서 허벅지 뒤쪽에 깍지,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 발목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풀어서 정강이 앞쪽에 깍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와 마시고 겨드랑이 왼쪽으로 당겨 내려 내쉬어. 당기기만 할까요? 오른다리 쭉 밀어내셔서 왼다리는 당기는 느낌, 오른다리는 밀어주는 느낌. 그리고 호흡한다. 다리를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마시고 몸을 가운데로 일으켜서 복부에 집중. 목 뒤에도 힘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호흡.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놔 무릎이 가슴에서 조금 멀어지게 팔을 조금 더 폈어요. 호흡 가다듬으세요. 자, 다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시고 왼쪽 겨드랑이로 당겨 발등을 쭉 펴고 내쉬고 마시면서 가슴 쪽, 양팔 수평, 가운데로 일으켜 내쉬고 나의 의식이 복부에 가서 있는 거야. 내 생각을 복부가 야물져 있겠지. 야물져 가고 있구나. 네, 단단해져 가네. 거기에 집중하시고요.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 두 손 깍지를 풀어서 허벅지 뒤쪽 숨 한번 조절하세요. 머리를 들어 마시고 손이 발목 쪽으로 내쉬고 마시면서 손을 허벅지 뒤 머리 바닥에다 턱은 가슴에 살짝 누르고 숨 조절. 머리 들어 마시고 손이 발목 쪽으로 이마와 정강이 당겨 가까워지게 호흡. 마시면서 머리를 내려놔 손은 허벅지 뒤 무릎을 구부려서 바닥으로 내려놓고 손은 사바사나 손 모양 엄지발 부딪히고 숨 조절. 두 무릎을 구부려 세우시고요. 발바닥 바닥에 놨어요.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 그러면 무릎도 더 이상 벌어지면 안 되세요. 골반 넓이를 유지. 손은 몸 옆으로 더 가져오고 손바닥이 위로 갔습니다. 자, 엉덩이를 살짝 들어 골반을 밀어 올리고 왼팔을 몸속에 조금만 어깨만 집어넣으세요. 자, 다시 살짝 더 오른팔도 어깨만 더 집어넣고 손바닥 위로 몸속에 손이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자, 골반을 쭉 밀어서 골반 앞에 뼈를 연다. 더 밀어 올린다. 가슴 밀고 턱을 살짝 띄고 엉덩이 라인의 힘, 괄약근의 힘.
나의 엉덩이가 야물져 가야지. 엉덩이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무너져. 자, 마시고 내릴 때 배를 등 쪽으로 살짝 조여 당겨 주었다가 바닥에 닿지 않을 만큼만 내려 내쉬고 마시면서 내려 내쉬면서.